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할 때 도형의 길이, 요거는 요거 1번, 요거 2번, 자 1번, 자 이걸 이렇게 적을게요. a-1 x 플러스 b인데 좌변으로 넘기면은 일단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되고 부등호는 자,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럼 이게 항상 모든 실수 x에서 성립하는 경우는 뻔하죠. 어떻게 하면 되죠? a 마이너스 1이 0이 되면은 좌변은 0, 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게 0은 포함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같은 경우에는 0 이하가 되어버리면 항상 성립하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일단은 a는 1이고, 그죠? 여기서는 마이너스 b 1 이하, 결국은 b가 마이너스 1 이상이 되어야 되잖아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전부 다 우변으로 이항했다 치면은 적을 때 x제곱, 그다음 좀 헷갈리니까 적어놓고 합시다. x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b, 그러면 0 이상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플러스 x, 그러니까 x제곱 x 이렇게 모으면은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, 그 다음에 x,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b가 0 이상. 자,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은 판별식 d를 쓰면 되겠죠, 그죠? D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b가 0 이하면 되잖아요, 그죠? 그러면 a 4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4b가 0 이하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 두 개의 관계가, 그죠? 이거잖아요, 이거. 이거니까 a가 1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a 1을 1에 대입합니다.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1 마이너스 4 플러스 4b는 0 이하. 그러면 4b가 3 이하가 되고, 그래서 b는 4분의 3 이하가 됩니다. 자, 이것도 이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두 개를 보게 되면은 b는 마이너스 1 이상 4분의 3 이하가 되죠. 그래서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1 이상 4분의 3 이하잖아요. 그리고 AB가 나타내는 도형 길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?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를 A를 잡고 이를 B로 하면 되죠.
그죠? 그럼 a는 1 되잖아요. 그죠? n은 1인데 그러면 a가 1이라는 뜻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B가 마이너스 1에서 4분의 3까지 쭉 바뀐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죠. 자치, 예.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. 그래 놓고 이 도형의 길이 같은 경우는, 자, 이 길이를 물어본 거죠. 이 길이는 4분의 3에서 빼기 빼기 1을 하면 되잖아요. 그럼 4분의 7이 됩니다.